안녕하세요, 리스입니다. 오늘은요, EBS 연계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수능 특강이 나왔어요. 내신으로 수특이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모의고사 대비로 수능 특강을 공부해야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특히 작년 수능에서 EBS 연계가 많이 됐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비에스를 더 철저하게 대비하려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질문을 보면 지금부터 수특을 풀어야 되나요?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율적일까요? 이런 질문들도 많고 저의 작년 EBS 영상을 또 봐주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 버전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EBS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비에스를요, 하반기에 몰아서 공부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 내가 지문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막 억지로 암기로 우겨 넣어서 해야 되고, 문학 작품들도 어떤 불상사가 생기냐면 제목만 기억을 하는 거야. 내용은 기억을 못하고 아 이거 EBS 나왔는데 막 이 정도만 기억을 하니까 연계 체감을 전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나중에 몰아서 벼락치기 하지 말고 지금 어느 정도 미리 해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해주는 EBS 공부 방법 한번 따라와 보세요. 먼저 내신 버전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학교 내신에 수능 특강 들어가는 친구들 집중해주세요. 내가 내신 준비를 위해서 동네 학원에 다니면서 준비를 해야 되나 생각하는 친구들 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수능 특강 공부는 충분히 혼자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세 가지 측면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자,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이 필기 단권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능 특강을 공부해두면 모의고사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잘 해주면 좋은데요. 강의에 의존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작품을 잘 이해하고 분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학교 필기랑 시중의 분석서 필기들을 한 군데로 모아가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복습을 해주세요. 필기를 단권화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작품들을 여러 번 볼 수 있게 되거든요. 그게 생각보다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우선은 학교 필기랑 분석서 필기를 수능 특강에 옮겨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참고로 수능 특강이 이미 내가 너무 더러워졌다 하면은 뭐 한 권을 다시 사도 되고 EBS 사이트에서 피디에프로 봐도 되고, 아니면 꼭 수능 특강에 단권하지 않고 분석서에 단권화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필기를 다 모을 책을 하나 정하세요. 참고로 여러분들 아직 만약에 분석서가 없다면 학교 필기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분석서 몇 개 좀 추천드릴게요. 자막으로 나갑니다. 수능특강 사용 설명서. 기본적으로 EBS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설 인강을 참고할 거라면 제가 추천하는 건 강민철 쌤의 EBS 분석, 그리고 김승리 쌤의 케이비에스, 김민정 쌤의 씹어먹는 EBS 시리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서를 일단은 같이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이걸 수특에 한 번씩 정리하면서 계속 작품들을 반복적으로 봐주세요. 참고로 범위가 넓은 친구들은 이거 여러분 못 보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옮기는 게 아니라 옮길 때 빡 집중해서 내가 여기서 그냥 끝내버리겠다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쨌든 내신이잖아요. 이때 진짜 중요해. 내신은 진짜 학교 수업 잘 듣는 게 중요하잖아요. 풀 집중해서 내가 그냥 작품 다 끝내버리겠다 이런 마인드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표시해주는 그런 내용들을 위주로 더 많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능특강 해설 강의 참고하는 건데요. 뭐 EBS 들어도 되고 아니면 사설인강 있잖아요. 사설인강은 제가 위에 말했던 분석서랑 같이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을 거라면 들으면 되고, 아니라면 이제 이비에스에도 해설 강의가 있는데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으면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다 듣기보다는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나 내가 좀 어려움을 느꼈던 작품 혹은 헷갈리는 작품, 학교에서 중요하다고 했던 작품들 위주로 봐주는 게 좋아요. 내가 해설 강의 듣다가 어, 나 추가적으로 정리해야겠는데 싶은 것들은 마찬가지로 위에 내가 단권화했던 필기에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필기도 그렇고 인강도 그렇고 범위가 너무 많은 경우 있죠. 자, 이럴 때는 반드시 주간 계획이랑 일간 계획을 잘 세워서 분량을 나눠 놓으세요. 이게 하루에 뭐 네다섯 개 보는 거다 하면 좀 볼만한데 막 갑자기 열 개, 스무 개씩 보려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나중에 정말 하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꼭 분량을 정해주시고 어느 정도 이렇게 공부를 해서 내가 작품을 좀 익힌 것 같다 하면 반드시 변형 문제를 좀 풀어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내가 그냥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거랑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는 거랑은 또 되게 달라요. 그래서 변형 문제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친구들이 변형 문제 어떻게 구하는지 잘 모르더라고요. 음, 유료로 구해야 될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필요할 것 같은 선생님이 좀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꼭 수능 특강뿐만이 아니더라도 내신 변형 사이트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요거 두 사이트는 꼭 알아두시면 좋아요. 나무 아카데미랑 네모국어. 여기서 만약에 이제 모든 문제는 아니더라도 내가 좀 확인해보고 싶은 문제가 있다 하면은 단원별로 골라서 한번 풀어보세요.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들 수능특강 자체에 있는 문제는 풀겠죠? 자, 수능특강 자체적인 문제 풀고 수능특강 공부하면서 오답 정리하고 해설지 보면 마찬가지로 또 내가 필기에 추가할 부분들 보일 거예요. 단권화된 필기에 추가해주시고, 그리고 사설 주간지들도 있어요. 내가 내신이든 수능이든 문제를 많이 풀면서 준비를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사설 사이트에서 나오는 수능특강 주간지들도 풀어보면 좋습니다. 정보가 필요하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면 제가 추가적인 정보 얘기해드릴게요. 하다 보면 보통은 해설 강의가 문학 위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다 보면은 독서 지문도 어려워하는 거 되게 많고 언어 매체에 대해서도 좀 어려워하는 것들 많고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저도 사월 말부터 수능특강 강의를 오픈해요. 거기서는 독서랑 문학을 다 다룰 거고요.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언매 클리닉이라는 게 있어요. 언매 클리닉에서는 수능특강 언어 매체도 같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친구들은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유튜브로도 독서 해설 강의들을 좀 올려놓으려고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내신이나 수능 준비할 때 도움 꽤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열심히 지켜봐야겠죠? 네, 만약 공부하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요. 지금 내신 버전 했는데 시간이 꽤 돼서 제가 다음 편에 이어서 수능 버전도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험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